안녕하세요. 저희는 유전자 재조합을 통한 고추탄저균 방제의 효율 증진에 관한 연구를 진행한 이 학년 에스 일반 백채린, 송채리, 에스 이반 김경준입니다. 저희는 미생물 논문을 분석하던 중 많은 농가에 피해를 입히고 있는 고추탄저병 등의 식물병에 길항미생물을 이용한 방제가 시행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생물학적 방제는 기후가 변화함에 따라 그 효율이 점차 감소하고 있는데, 이에 대해 저희는 그러한 길항미생물과 환경 적응력이 강한 미생물의 유전자를 재조합한 후 형질전환을 한다면 방제 효율을 증진시킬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실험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실험에서 사용한 길항미생물인 바실러스 서브틸리스는 고추탄저균에 대한 항균물질을 생산합니다. 이 항균물질 생합성 유전자 염기서열과 제한효소 절단 부위의 정보를 조사해 이를 insert 디엔에이로 사용하였습니다. 또한 수용세포로서는 산성 환경에서 잘 자라는 이콜라이를 사용하였고, 벡터로는 플라스미드 피유씨 십구를 사용하였습니다.
다음으로 탐구 내용에 대해 발표하겠습니다. 먼저 배지 제작 및 균 배양 과정에서 엘비 broth와 agar를 이용하여 고체 배지와 액체 배지를 제작하였고, 다음으로 미생물 앰플을 절단 후 증류수에 넣고 pipetting을 통해 균을 현탁시키고, 현탁한 균을 고체 엘비 배지에 배양하여 배양 후 생장한 단일 콜로니를 액체 배지에 넣고 배양하는 과정인 균 배양 과정을 거쳤습니다. 다음으로는 유전자 재조합 과정을 진행하였습니다. 먼저 디엔에이 추출 과정에서 lysis buffer를 통해 바실러스의 세포벽 성분을 제거한 후 proteinase K와 비엘 buffer를 통해 나머지 단백질 성분을 제거하였습니다. 그리고 에스브이 column과 collection tube를 이용하여 원심 분리를 진행하였으며 비더블유 buffer, 티더블유 buffer, 그리고 에이 buffer를 통해 불순물을 제거한 후 이 튜브에 그 남은 디엔에이 추출물을 보관하였습니다. 다음으로 enzyme cut 과정을 진행하였습니다. 바실러스의 디엔에이와 피유씨 십구를 이 튜브에 각각 넣고 십 엑스 반응 버퍼와 제한 요소인 하인드 쓰리를 넣, 넣고 그 후 heating block에서 삼십칠 도에서 한 시간 동안 반응시켜 목적 유전자의 특정 부위를 절단하였습니다. 다음으로는 ligation 과정을 진행하였습니다. 이 ligation 과정이란 바실러스의 목적 유전자의 특정 부위와 피유씨 십구를 결합하는 과정입니다. 다음으로는 형질전환 과정을 진행하였습니다. 먼저 수용세포 제작을 통해 씨에이씨엘 투 용액을 통하여 이콜라이의 디엔에이가 이콜라이의 세포벽 성분, 세포벽을 잘 투과할 수 있도록 만드는 과정이며, 다음으로는 형질전환 과정을 진행하였는데, 이 형질전환 과정은 이 튜브에 수용세포, ligation된 디엔에이를 넣고 사 도씨에 삼십 분 동안 보관한 후 사십이 도에서 구십 초 동안 열충격을 준 후 사 도씨에 이 분 동안 보관하는 과정입니다.
다음으로는 선별 과정을 진행하였고, 이 선별 과정은 엠피실린 수용액 엑스갈 용액으로 제작한 선별 배지에 형질전환한 균을 spreading한 후 배지에 자란 콜로니 중 흰색인 콜로니만 얻어 액체 배지에 삼십칠 도간 배양, 삼십칠 도에 배양하는 과정입니다. 다음으로는 방제효율 증진 확인을 위한 흡광도 측정인데, 이 흡광도 측정은 이온미터와 에이치씨엘을 통해 피에이치를 조정하면서 엘비 브로스와 증류수를 넣어 피에이치 구간별 액체 배지를 제작합니다. 또한 흡광도 측정의 실험군은 고추탄저균과 형질전환균, 대조군은 고추탄저균과 바실러스, 고추탄저균과 이콜라이, 고추탄저균만 배양한 것으로 합니다. 이때 산성도에 따라 네, 네 가지로 총 여덟 가지 군을 관찰합니다.
다음으로 탐구 결과에 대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선별 결과, 선별 배지에 형질 전환시킨 균을 배양한 지 열두 시간이 지난 후 확인한 결과 파란색과 흰색을 띠는 작은 콜로니가 섞여 있어서 흰색 콜로니를 따내어 액체 배지에 배양하였습니다. 그러나 배양한 지 서른여섯 시간이 지난 후 확인한 결과 이십사 시간 전까지 흰색이었던 콜로니마저 확연히 파란색으로 변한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유전자 재조합이나 형질 전환 과정에 문제가 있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흡광도 측정 결과입니다. 저희가 어, 흡광도 측정 결과 실험에서 이 흰색 콜로니였다고 판단하였던 것을 측정하였는데요. 여기서 그래프를 보시면 어, 원래 만약 유전자 재조합이 성공하였다면 Bacillus subtilis 혼합배양과 형질전환 미생물의 혼합배양이 비슷해야 되지만 본 실험에서의 그래프를 보면 이콜라이 혼합배양과 형질전환 미생물이 혼합배양이 비슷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결론 및 제언에 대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실험이 성공하지 못한 원인을, 원인을 분석한 결과 디엔에이 추출 과정에서 proteinase K와 lysis buffer를 동시에 사용하였기 때문에 유전자 재조합에 실패하였다고 판단하였습니다. 또한 논문 연구를 통해 목적 유전자 지도의 통합에 많은 실험 일정이 소요되었으며 유전자 재조합 실험의 특성상 본 실험은 많은 반복 실험을 필요로 하고 저희 또한 한 여덟 번 정도의 실험을 반복하였는데 다 예, 유전자 재조합에 실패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본 실험은 앞으로 이러한 방식을 통해 기량 미생물의 실용화가 가능하다는 것을 제안한다는 점에서 의미를 지닙니다. 또한 실험에서의 문제점을 파악했으므로 이후 재실험과 검증 실험을 통해 형질 전환된 미생물을 제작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